이천십육 문학과 지성 시집 가능세계 백은선 시집 중에서 가능세계 백은선. 이게 끝이면 좋겠다. 끝장났으면 좋겠다. 젖은 솜처럼 해수어와 담수어의 사이만큼 이미 실패했지만 다시 실패하고 싶다. 천체의 운행, 손을 잡아도 기분이 없는 밤, 밤을 떠올리는 빈 나무 의자, 의자가 되기 전 나무가 가졌을 그림, 바지, 자비, 자비라는 오타, 이야기할 입과 듣지 않을 귀, 남겨진 손, 다시 남겨진 천체의 어마어마, 그냥 다 끝장났으면 그랬으면. 가장 많은 말과 한 번도 하지 못한 말. 영에 가까워지는 줄무늬 뱀, 허물을 벗을수록 비대해지는 이상한 몸. 없었어. 처음부터 없었어. 비늘과 새로 배운 칼놀이. 굴러간다, 저기 굴러간다. 무엇이? 가파른 창들이 와장창 단숨에 부서지는 상상을 해. 기억은 잘 나지 않고 관람차와 가족과 분홍색 솜사탕이 멀리 있던 것 같고 겁먹은 동물들의 파란 혓바닥, 맛있는 것을 먹고 싶다. 먹고 또 먹고 다시 먹고 싶다. 줄무늬 뱀과 젖은 솜에게 전해줄 큰 가방이 필요해. 없어도 없고 싶은 없는 것. 이런 문장은 위험하니 쓰지 말라고 충고해줄 선배 혹은 드럼을 치는 전 애인과 일면식도 없는 사진사. 우리는 좁은 방에 무릎을 맞대고 앉아 고도와 조수 간만의 차와 형 이상학에 대해 밤새 떠들고 떠들다 지쳐 야, 창문 좀 열어봐. 귀찮아, 네가 해. 우주는 커다란 소리굽쇠다. 이 명제는 백 년 뒤에 증명된다. 창문은 열리지 않고 숲과 숲을 구성하는 작은 숲들과 작은 숲들을 구성하는 마음과 마음을 구성하는 뿌리, 뿌리라는 물질과 물질을 구성하는 성분, 성분의 원형은 숲.
우리는 모두 열쇠를 갖고 있다. 한 박자와 두 박자 사이 비좁게 아 하고 터져나오는. 시련을 당하고 노스캐롤라이나에서 낚시를 했지. 잡으면 놔주려고 했지만 한 마리도 못 잡고 내가 본 모든 물고기가 공장에서 만들어진 수중 로봇들이 아닐까 생각했어. 연기성의 그림들. 사진사에게 본 적도 없는 빛을 주세요. 빛바랜 인화지 위 가장 긴 노출을 담아 끝장이라고 다 끝이라고 불러주세요, 나를. 그런 방식으로 그림. 우리는 사각 대리석 테이블에 앉아 점성과 배우와 작업실을, 소설을 쓰겠다고 선언한 길드 애호가를, 어떤 경향과 어떤 경향을 이야기하려는 경향을, 우유와 치즈 우유와 치즈처럼 조용한 돌들. 제목은 뱀의 죽음, 죽음의 뱀, 뱀과 죽음, 뱀을 죽이는 스무 가지 밤, 죽음 뱀, 죽도록 뱀 등등. 왜지? 왜 잊히지 않는 걸까? 이것은 첫 문장, 어쩌면 끝문장, 남발을 하지. 나는 유리창 위에 앞발이 잘려 주저앉은 기린을 그리려 하였다. 주저앉음을 관망하며 주저앉음을 관통하는 빛을 보고 싶다. 혼절과 반복 사이에서 우왕좌왕하고 싶다. 해터러스 고제는 끝내주는 가슴, 굽은 낚싯대, 흰 머리들, 이런 것을 다 알게 되다니. 음, 끝장날 것 같은 모래 알갱이를 내려다본다. 숲이 떠오르고 떠오르다 못해 거대하게 융기한다. 광경, 광경이라고 단호하고 체계적으로 흰 옷과 검은 옷을 번갈아 입는다. 실패하고 싶어도 실패할 수 없는 의복 같은 기분. 호스텔의 청각 실험이 가능한 공간은 분위기를 엎지른다.
가만히 누워 가만히 벤치에 누워 하늘을 보면 하늘은 터무니없이 낮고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워. 날씨는 어이없구나. 총력을 다해 할 일 없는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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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지나가는 손목들 붙들고 싶다. 터무니없는 것을 시작하고 싶다. 부피와 탈부피 사이 홀연히 떠오르는 열쇠 꾸러미, 열쇠 꾸러미를 움켜쥔 가느다란 뿌리들, 뿌리였던 차가운 물질. 왜냐고? 끝장나라고. 됐어. 다 필요 없어. 말로 할 수 없는 말이 말뿐인 말로 앞발이 잘린 채 뒤틀릴 때, 온도와 함께 혓바닥을 잃을 때, 침대로 가득한 방에서 방의 한계를 체감하며 사진과 정해지지 못한 각. 나는 하고 싶어. 하다가 죽고 싶어. 그런 것을 무어라 해야 할까? 지팡이와 함께 저녁을 먹는다. 저녁은 참치와 딱딱한 빵. 저녁은 로봇과 건전지. 저녁은 흘러넘쳐. 어려운 음차와 너무 어려운 음차. 위험한 식탁, 위험한 전기, 위험한 범람 속에서 우리는 단단함을 되새긴다. 나는 담아내고 싶어. 숲의 창백과 바다의 권태, 손목은 병렬, 비 내리는 음가, 지워질 광경들, 광경이라는 말을 달아주겠다. 밀봉해서 꼭 끌어안아 터트려 버리고 싶다. 뾰족. 왜 잊히지 않는 걸까? 뱀들이 교화를 뽐내는 법, 장님, 고양이의 보은, 열쇠를 돌리는 물풍선, 끝장날 걸 알고도 끝장나고 싶어 등등. 낭만이라고 말해봐라. 또 말해봐라. 사진사의 프레임 안으로 파고드는 별들. 하나와 하나를 더하고 둘과 둘을 더해도 변하지 않는 그런 그림. Crank in, crank out. 완성된 소설을 줄래? 자꾸 고치지 말고 그만 내놔 이 자식아. 킥드럼이 부서질 때까지 달리는 숲. 오해받고 싶다. 하염없이 넘어지고 싶다. 이것은 뒤집힌 나무의 전원.
핸들을 쥐고 바다를. 그는 파조를 듣는다. 파조를 친다. 파조를 부른다. 그는 소설을 쓰지만 소설을 지운다. 지우기 위해 쓰고 다시 지운다. 낚싯대 끝에 매달린 엉덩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마지막에는 뭐가 남을까? 전파를 찾아 다리들이 온다. 말하겠지. 하고 싶다고, 하고 싶다고. 결국 하겠지. 어떻게든. 드럼통 안에는 기름. 물에 뜬다. 예쁘게. 차원은 닫혀 있어서 한 번, 두 번, 더하기, 곱하기. 물에 뜬다. 못과 망치 못과 망치 목과 망치 그런 그림으로 그림 사진사를 찍어줘야지. 끝없이 잊히는 그림, 잊지도 않은 그런 그림. 거스르는 것이 회귀인지 도주인지 봄의 식물이 싹을 내미는 공포인지 하고 싶다 하고 또 하고 하다가 분류하거나 생각할 필요도 없이 구들장인 어깨와 효과 없는 반복으로 가득 차고 싶다.